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김훈이라고 합니다. 사실 제가 좀 짧은 기간에 합격을 했는데 저는 되게 운이 좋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첫 번째는 우리 학원에 등록한 거가 제일 저한테 행운이었고, 그 다음에 시험 볼 때 6개 중에 제가 아는 게 꼭 4개는 있었어요. 근데 다 아는 게 아니고 그냥 내가 풀 수 있겠다. 그래서 그냥 잘 아는 거는 한 개 있는데 나머지 한 3개 정도는 그래도 그냥 말은 쓸 수 있겠다. 그래서 이제 교수님 수업 때 얘기했던 것처럼 내가 아는 거는 다 쓰고 다 써야겠다는 생각으로 이렇게 많이 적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운이 좋게 이제 한 번에 합격을 했는데, 사실 기분은 되게 좋아요. <laughs> 너무 좋고, 사실 이제 저는 공부를 할 때 어떤 생각을 했냐면 최대한 효율적으로 좀 했으면 좋겠고, 학원에 온 이유도 사실 그런 이제 비법이나 이런 거를 좀 알고 싶었어요. 그래서 사실 제가 쉬는 시간에 여기 뒤에 여기 보시면은 합격자 간증하고 이제 유튜브에 보면은 우리 학원 지금 저 이렇게 하는 것처럼 간증하시는 분들이 영상이 좀 있어요. 그래서 거의 다 봤던 것 같아요. 이제 그 시간 날 때마다 봐서 이제 어떤 식으로 공부를 했고 이제 어떻게 내가 접근을 해야 되고 그랬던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저희 특강을 좀 했고, 이제 그 부분이 정말 저한테 많이 도움이 돼서 일단 이렇게 좋은 결과가 나왔는데, 그리고 하나 더 좀 절실함이 있었어요. 저는 그래서 공부를 오래 하고 싶지 않아가지고, 또 오랜만에 공부하니까 또 잘 안 되더라고요. 저는 좀 어리긴 했는데 그래도 10년 만에 공부를, 취업하고 10년 만에 다시 공부를 하려고 하니까 이제 10년, 만 10년이 지금 거의 다 돼가거든요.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laughs> 좀 짧은 시간에 하려고 좀 노력했고, 최소한 하루에 근무 시간은 제가 사실은 좀 따로 별도로 공부할 수 있는 여유는 없어가지고 좀 제가 그렇게 직급이 높은 편이 아니기 때문에, 물론 항상 이제 수업 끝나고 회사 끝나고 이제 거기서 이제 도서관 여기 사실 여기 밑에 도서관 끊었어요. 그래서 회사 근처도 여기 있는데, 그래서 도서관 이제 가장 정신이 말짱할 때 그나마 와서 7시에 시작해서 10시에 하고, 주말에는 학원 오고, 일요일 날에는 적어도 8시간 이상 공부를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이랑 그리고 반드시 붙어야겠다 그러면서도 시험을 볼 때도 사실 시험 보다 보니까 아, 이걸 두 번을 시험을 보면 못 붙겠다는 생각이 들면서도 막 정말 이번에 붙어야겠다는 그런 생각으로 시험을 쳤고, 예, 그랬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운 좋게 이렇게 좀 잘 된 것 같습니다. 예.
질문하시면 되는데 <clears throat> 제가 질문하고 싶은 게 있는데 그 숙제를 시킨 대로 안 하셨잖아요?
예. 아, 예. 숙제를 안 했죠.
그거를 좀 얘기 좀 해봐 주세요. 어떻게 숙제를 하셨는지.
<laughs>
시키는 대로 안 했는지.
일단 용어나 이런 거 좀 약간 죄송한 말씀이지만 저는 서브노트를 다 만들지 않았어요. 일단은 할 시간이 안 되더라고요. 이게 3시간, 하루에 3시간을 했는데도 숙제를 다 못하고, 특히 그 콘크리트 그 용어 숙제는 아예 접근을 할 수가 없을 정도로 양이 많아가지고 못했고, 저는 대신에 그래서 사실은 그래도 이제 원래는 하라는 대로 하고 나서 사실은 제가 바꾸려면 바꿔야 된다는 생각이 있어서 딱 1교시, 그 1권까지는 교수님이 하라는 대로 그래서 최대한 했는데 그래도 벌금을 많이 냈죠. 그래도 못했으니까 시간이 없어가지고. 근데 2권 들어가서부터는 저는 그냥 용어가, 얘가 이제 단어가, 이 용어가 있으면 얘가 뭔지만 그것만 별도로 정리를 했어요. 그러니까 한 장 한 장 한 장이 아니고 이걸 하나 주면은 이렇게 한 줄, 그럼 이 한 페이지에 뭐 용어가 5개가 있어요. 그거를 그런 식으로 정리를 해가지고 그걸 계속 반복해서 봤고, 그러면 이제 어차피 시험장에 가면 1, 2번은 어쨌든 그림 무조건 그냥 그리는 대로 뭐 이번에 시추 주상도도 그냥 생각나는 대로 현장에서 봤던 거 그냥 오히려 그걸 모른다고 생각했는데 점수가 잘 나왔더라고요. 보니까. 그래서 그런 거 막 하고 나서 3, 4번은 장판지에 있는 거 뭐 문제점, 뭐 대책 이런 식으로 해서 장판지에 이제 아는 한에서 있는 건 다 썼어요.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일단은 칸은 다 채웠고 그랬던 것 같고 <laughs> 일단 저는 그래도 장판지 숙제 중에 장판지 외우는 건 반드시 했고, 그 장판지는 저기 장판, 안전 장판지까지 해가지고 사실 눈 감으면 이제 쓸 수 있을 정도로 반복을 많이 해서 그렇게 했는데, 사실 일주일 전쯤에 다 이렇게 교수님, 저는 이제 이론 수업만 들었으니까 다 했는데 문제를 못 풀겠더라고요. 사실은 문제를 풀 수가 없는 상태여서 학원에 우연찮게 와가지고 교수님 또 상담을 해주셔가지고 그 일주일 때 좀 문제 푸는 방식을 좀 더 좀 개인 지도를 좀 해주셨어요. 그래서 그 부분이 좀 저한테는 좀 많이 좋았지 않나 싶어요.
길잡이 서술 서브노트를 안 하셨잖아요, 그렇죠?
아, 길잡이 서술 서브노트는 했어요. 예, 그거는 일단은 근데 그거는 진짜, 아, 이거는 내가 진짜 이걸 왜 하고 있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그냥 기계적으로 했는데, 왜냐면 써봤자 기억도 못하는 걸 내가 왜 하고 있냐 그런 의구심이 되게 많이 들었어요. 근데 시간 지나고 생각해보니까 우리가 이거를 시험 때 400분을 쓰는데 이 쓰기 연습이었다고 생각을 하면서 이제 시간 지나고 나서 긍정적으로 좀 더 생각을 해서 다른 것들도 사실 이건 때도 좀 많이 그래도 최대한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벌금 안 내고 그냥 하라는 대로 하는 그런 걸로 하고, 대신에 이제 시간이 좀 시간이 부족하니까 되게 간단하게 했어요. 그거를 뭐 진짜 이거를 내가 쓴다고 외울 수 있다고 생각을 안 하니까 그냥 정리 자체를 하는 게 아니고 그냥 뭐 예를 들어 1시간 쓰기 연습한다, 집중 안 될 때 그런 마인드로 그냥 하고, 집중될 때는 외우는 거 많이 하고, 그리고 문제 분석이나 이제 문제를 어떻게 어떤 구조로 써야 되겠다, 어떤 그런 로직으로 이렇게 순서를 해야겠다, 그런 쪽으로만 좀 더 많이 생각해서 이제 했던 것 같고, 시험도 사실은 거의 뭐 그날 거의 뭐 그냥 즉흥으로 좀 그 틀만 가지고 즉흥으로 좀 해서, 근데 대신에 이것저것 장판지 다 끌어다가 이제 내가 아는 것만 다 썼어요. 그래서 그렇게 했고, 사실 제가 좀 약간 불안했던 게 2교시를 사실은 11장 썼거든요. 그래서 12장을 못 써가지고 점수가 안 나올 것 같았는데 2교시 생각보다 점수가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막 이거 주세요 주세요 할 때까지 그냥 막 그냥 개발서벌 그냥 아무거나 다 썼거든요. 그냥 막 1, 2, 3. 근데 점수가 그 마지막 그 점수가 생각보다 잘 나왔고, 제가 정말 자신 있다고 했던 점수가 최저점이 나왔어요. 문제가 이제 문제도 다 좀 문제별로 제 느낌이랑 이런 거 다 분석을 했었었는데 아무튼 그랬던 것 같습니다. <laughs> 그래서
질문 없으시면 박수로 마무리할게요.
예.